여러분 곧 만나요. 안녕. 치즈인더트랩 팬미팅에 임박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치인트에서 백인호 역할을 맡은 서강준입니다. 드라마 팬미팅 처음 해보는데 <laughs> 좀 신기하네요. 저도. 어렵긴 했었어요. 원래 성격이랑은 조금 많이 좀 다른 면이 있어서 어렵긴 했었는데 그래도 웹툰을 보면서 인호를 많이 꺼내서 표현을 해보자 해서 열심히 지금 촬영하고 있습니다. 오빠, 눈색이 너무 예뻐요. 어릴 때부터 눈색이 갈색이었나요? 오빠 뽑아주세요. 눈색이 태어날 때부터 그랬어요. 오. 저희 가족이 다 갈색입니다.
아, 그래요?
오늘 치즈인더트랩 팬미팅을 했는데 많은 분들이 와주셔서 너무 재밌게 즐기다 가주신 것 같아요. 그래서 너무 뿌듯하고 2016년 1월 4일 월화 밤 11시 tvN 치즈인더트랩 그리고 백인호 많이 많이 사랑해주세요. 감사합니다.